자, 퍼스널 컬러의 개념부터 들어갈게요. 오늘 이번 주부터 이제 퍼스널컬러 들어가고 퍼스널컬러 피부색에 맞춰서 조색하는 것까지 처음부터 이제 들어갈 거예요.
네?
이번 주부터 웜, 쿨, 피부색 조색하는 거 들어갈 거고 이게 기본 개념이니까 잘 들어주셔야 돼요.
이게 이제 기말고사 이론.
네, 이론 범위가 여기까지 다 들어가셔야 돼요. 이제 여기까지 들어가면 11월 중순 정도에 우리 이제 이론 시험 볼 수 있어요. 아셨죠? 잘 들으셔야 돼요.
네.
여기 시험 문제 나오니까. 자, 퍼스널컬러 기본 개념이에요. 이 퍼스널 컬러가 생긴 배경에는 어떤 배경이 있냐면, 자, 요하네스 이텐이라고 하는 선생님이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미술에서는 바우하우스라는 프랑스에 있는 그 아트 스쿨이에요. 1920년대에 굉장히 유명했고 그 당시에 가르치던 이 요하네스 이텐이라고 하는 선생님이 미술 선생님인데 학생들을 이렇게 가르치면서 보니까 어떤 친구는 우리 여기 막 염색하니까 보라색 머리에 보라색 옷도 입고 어떤 친구는 빨간색 옷 입고 어떤 친구는 노란색, 어떤 친구는 파란색 옷을 이렇게 입었는데 각자에 맞게 피부색에 맞게 예쁜 것 같아. 그쵸? 자기한테 맞는 색깔, 자기한테 좋아하는 색깔 이렇게 입고 왔잖아요. 그래서 이제 보니까 어떤 친구는 약간 피부색이 푸르스름하고 붉어. 그 어떤 친구는 보니까 되게 노랗고 맑아. 그런 거 보면서 그 피부색이 사람마다 다 타고나고 사람마다 이렇게 특징이 있구나. 그거를 처음 발견하시고 그걸 분리하기 시작하셨어요. 그래서 이 괴테라는 분은 퍼스널 컬러의 시스템에 대해서 얘기를 하셨는데 노랑과 파랑의 두 극 사이에 모든 색이 이렇게 분리가 될 수 있구나라고 이제 괴테가 그렇게 근거해서 퍼스널컬러 색채 근거에서 출발을 하면서, 자, 요하네스 이텐이라는 분이 이제 블루 베이스하고 옐로우 베이스의 색의 체계를 이루는 어떤 기초가 있구나. 자연의 사계절 색상이 모든 색채의 근원이 되면서 피부색하고도 연결이 되는구나. 그렇게 이제 발견을 하면서 분류하기 시작했고, 이제 그 다음에 로버트 도어라는 분. 자, 지금 세 명을 말하고 있어요. 괴테, 요하네스 이텐, 로버트 도어. 이 로버트 도어는 우리 배색했죠. 지난주에 배색해봤잖아. 뭐가 했지? 톤 가지고. 그죠? 이미지에 따라서, 형용사 이미지에 따라서 배색의 조화, 부조화의 원리에 따라서 푸른기가 있는 파란색 undertone, 노란기가 있는 노란색 undertone으로 이렇게 톤으로 피부 색을 구분할 수 있고요. 그런 색들이 피부색, 우리 사람하고 조화를 이룬다. 그래서 결국 색은 우리의 모든 주변에 있는 색들이 우리하고 조화를 이루어야 되잖아. 우리 중심, 사람의 휴먼. 그쵸? 그런 색들이 조화를 이룬다, 실용화된다 라는 이런 대표적인 또 이걸 실용화시킨 대표적인 인물이 누구냐면 네 번째 인물이야. 미국의 캐롤 잭슨이라고 하는 여사가 있어요. 캐롤 잭슨. 라고 이 여사는 1980년대 미국에서 Color Me Beautiful, 컬러가 나를 아름답게 해. 근데 우리가 색을 그냥 배우기만 하면 뭐해? 결국은 나한테 어울리는 컬러, 나를 예쁘게 보이는 컬러, 그죠? 그죠? 차를 사도 어머 이게 중후하고 멋인데 내 이미지를 대표할 수 있는 컬러, 이게 중요한 거잖아. 결국 색을 나 자신에 맞춰서 실용화시키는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야 많은 제품들이 팔릴 거 아니에요. 모든 제품은 다 색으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근데 컬러 마케팅이 되게 중요한 거고, 자, 패션에 있어서도 뷰티에 있어서도 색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거를 완전히 전 세계적으로 히트시킨 분이 캐롤 잭슨 여사예요. 1980년대 미국에서. 이게 그 Color Me Beautiful이라는 책이 베스트셀러가 되면서 전 세계적으로 이제 미국에서도 히트치고 전 세계적으로 점점 이제 퍼져나가면서 굉장히 패션과 메이크업에 굉장히 중요한 이슈로 자리를 잡게 되죠. 자, 퍼스널컬러 보시면, 자, 퍼스널 컬러는 개인의 타고난 신체 색상, 즉 얼굴이 가장 중요해, 피부색이 가장 중요하고, 그다음에 머리카락색, 눈동자색을 분석을 해서 자기가 지니고 있는 이 피부색이 조화를 이루어서 우리 얼굴에 긍정적인 이미지를 주는 거야. 난 밝고 명랑한 사람으로 보이고 싶어. 나는 자신 있고 능력 있는 사람으로 보이고 싶어. 이렇게 자신을 어필할 수 있는 긍정적인 이미지를 형성할 수 있도록 개개인의 컬러를 이제 어떻게 긍정적으로 이제 만들 수 있는지, 컬러를 아무거나 갖다 쓰면 예뻐 보이지 않아요. 다 자신에게 맞는 컬러가 있는 거죠. 그거를 알아내는 게 퍼스널 컬러는 거죠. 그래서 자신의 이미지 관리, 개성 있는 이런 효과를 위해서 자기의 이제 피부색을 찾아서 거기에 맞춰서 옷도, 패션도, 메이크업도, 헤어도 거기에 맞춰서 이미지를 제안하는 거죠. 자, 퍼스널 컬러의 색상 이론을 보시면, 자, 사계절 색상의 분류 요인이 있는데 처음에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눠져요. 먼저 사계절 나누기 전에 크게, 자, 두 가지가 뭐지? 두 가지가 뭐예요?
가운데 따뜻한 차가운.
어? 어?
아니에요.
크게 두 가지. 아까 방금 말했는데?
따뜻한데 차가운.
따뜻한 색상과 차가운 색상. 그러니까 웜 베이스와 쿨 베이스. 노란기가 들어있는 웜 베이스. 따뜻하다고 해서 막 붉고 막 이런 게 아니라 노란기가 들어있는 웜 베이스. 그 다음에 차가운 베이스는 블루가 기반에 깔려있는 블루 베이스. 그래서 따뜻한 색은 모든 색에 노란색 베이스를 가지고 있어요. 노란색 베이스. 붉은 베이스가 아니고 얘는 노란색 베이스예요. 그래서 색상이 부드럽고 온화한 이미지를 지니고 있는 게 특징이고 봄과 가을의 유형이 거기에 해당이 돼요. 봄과 가을. 그리고 봄은 노랑이 주조색으로 밝고 선명하고 가을은 황색. 가을은 이제 탁해지잖아요. 그래서 노랑에다가 회색을 섞이면 황색이 돼요. 이 황색이 주조색으로 차분하고 풍부한 색채를 이루고 있는데 코랄색, 핑크도 약간 노랑이 섞이면 코랄 되고 피치가 되고 오렌지가 되는 거죠. 카멜, 골드 이런 색들이 기반에 깔려 있는 것이 가을 색상이에요. 그리고 이 웜 베이스에는 무채색. 무채색이 뭐죠? 흰색, 검은색, 회색, 실버. 여기에는 웜 베이스에는 흰색, 회색, 검은색, 실버가 안 들어가 있어요. 소연아?
네?
웜 베이스에는 안 들어가 있는 게 있어. 뭐가 안 들어가 있어?
흰색, 검은색, 푸른색.
분홍색?
푸른색.
푸른색이 안 들어가 있어?
실버요.
그렇지. 흰색, 회색, 검은색, 실버가 안 들어가 있어요. 무채색. 무채색은 웜 베이스에 안 들어가 있어요. 자, 그러면 차가운 베이스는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차가운 색은 기본적으로 푸른색과 흰색, 검은색을 지니고 있어. 어때? 웜 베이스에 안 들어있는 게 쿨 베이스 들어있지? 흰색, 검은색, 푸른색. 그래서 이 차가운 색은 여름과 겨울의 유형의 컬러로 여름은 light tone, gray tone, 응? 그레이 톤 등의 흰색이 주조를 이루고 있는 부드럽고 흐린 소프트 톤이 여기에 해당이 돼요. 소프트가 회색이 섞여야지 소프트 톤이 되거든요. 원색에 회색이 섞여야. 아하. 자, 고개를 들라. 고개를 들라. 자, 그래서 자, 얘네들은 겨울은 쿨 톤에서 자, 차가운 톤, 블루 베이스를 가진 차가운 톤은 겨울은 선명한 선명한 vivid tone. 그 다음에 dark tone, 어두운 dark tone. 이런 차가운 색으로 선명하고 강하고 contrast가 강한 게 특징이야. Contrast가 뭐예요? 대비. 배색에서도 대비. 흰색, 검은색, 빨간색, 검은색. 어? 이렇게 대비가 강한 거. 이런 것들이 이제 contrast라고 하는데 대비가 강한 게 특징이고, 주황과 황색, 골드는 포함되지 않아. 다이가 얘기해야 하려나 봐. 자, 다이야?
네. 아니야.
최다이? 자, cool base에 속하지 않은 게 색이 있어. 뭐라고? 차가운 베이스에 속하지 않는 색.
주황, 황색, 골드.
어허. 그렇죠. 주황, 황색, 골드는 차가운 베이스에 속하지 않아요. 자, 이해하셨죠? Warm base는 뭐가 안 들어간다고? 다이아?
실버, 무채색.
그렇죠. 그 다음에 차가운 베이스에는?
주황, 황색, 골드.
네, 이거 중요해요. 이거 시험 문제 나옵니다. 자, 그래서 자, 그림으로 보면 yellow base는 이렇게 약간 막 오렌지빛이야. 노랑이 많이 들어간 오렌지빛. 어? 그 다음에 cool base는 어때요? 약간 핑크인데 보라 기운이 들어있는 차가운 느낌의 핑크. 요게 cool base 컬러와 이미지 패션이에요. 이해 오시죠? 확연히. 자, 페이지 넘어가서 84페이지 들어가서 보시면, 자, yellow base에 노랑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이거 빨강, yellow, green, blue, 이거는 사원색을 얘기하는 거예요. 사원색. 사원색. 우리는 사원색 갖고 얘기를 했는데 퍼스널컬러에서 우리가 진단할 때는 사원색을 가지고 얘기할 겁니다. 아셨죠? 사원색. 아셨죠? 그래서 사원색에서 이 노랑은 이런 약간 노란빛이 많이 들어간 이런 노랑은, 이 원색 노랑은 yellow base고요. 이렇게 흰색이 들어가거나 약간 푸른기가 들어가서 레몬 yellow 같은 느낌은 차가운 yellow예요. 차가운 yellow. 어? 차가운 yellow. 노랑도 확연히 보이시죠? 뭐 골드나 이게 센 노란색은 이 따뜻한 베이스 컬러고, 흰색이 많이 들어있거나 yellow, 레몬 yellow 같은 이런 쨍쨍한 차가운 느낌의 yellow는 차가운 유형의 yellow에 속해요.
책을 보는 사람은 책에 다 있어서 지금 설명을 쓰는 거지. 자, green 보세요. Green도 이게 노랑이 많이 들어간 이 green은 yellow base의 노랑이고요. Warm base의 노랑이고요. Cool base의 그 green은 이렇게 푸른색, 파란색이 많이 섞인 green이 이 cool base의 green이에요. 저도 이 green이 참 애매한 그 컬러라서 좀 고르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green색 옷을 입고 싶어. 되게 상큼해 보이잖아. 근데 green색 옷을 이 yellow base, warm base의 이런 밝은 green을 옷을 대면 정말 안 어울려요. 왜냐하면 저도 cool base거든요. 여름 베이스 사람이어서 이런 green을 갖다가 대면 안 어울려. 어딘지 모르게 이상하고 안 어울리고, 이런 청록색, 약간 푸른기가 많이 들어간 이 푸른색은 어울려요. 신기하게 이 green이. 그래서 이 green이 상당히 저한테는 퍼스널 컬러를 이제 척도를 이렇게 딱 대표해주는 그런 어려운 색이기도 해요, 교수님한테는. 자, 그 다음에 blue base. 이 blue base도 보면은 permanent yellow가 아니고 cerulean blue, 여러분들 포스터 컬러에 들어있는 3원색인 이 cerulean blue 같은 이 색은 warm base의 컬러고요. 이 약간 그 보라색이 약간 잉크처럼 탁 들어간 이런 blue는 cool base, 차가운 베이스, blue base에 속하는 푸른색이에요. 이 blue 갖고도 헷갈리시는 분이 있어요. Blue는 모두 다 차가운 베이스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를 해. 근데 이 cerulean blue 같은 이런 그 하늘색 같은 이 파란색은 warm base예요. 여러분들 헷갈릴 수 있어. 이건 warm base고 이건 cool base예요. 약간 보라색 기미된 이런 blue는 문제풀이 들어가야 되려나 봐. 여러분들이 지금 어제 저녁에 많이 잠을 안 잤나 봐. 자, 이게 이제 warm and cool 시트 색종인데요. 이거 연습 한번 해볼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여기에다가 red인데 yellow base에 warm base의 red를 여러분들 색종이를 찾아서 붙이셔야 되고, 자, cool base의 red를 찾아야 되고, 핑크도 warm base의 핑크, cool base의 핑크, 그 다음에 green도 warm base green, cool base green. 자, 여러분들 앞에 지금 설명드린 거 가지고 이거 색종이에 찾아서 붙이는 거 지금 해볼게요.
여러분들 졸립죠? 졸립고 힘들 때는 뭘 해야 돼? Activity를 해야 돼. 아셨죠? 지금 몇 페이지 하죠? 85페이지 실습 들어갑니다. 제가 이거 찾아냈는데 여러분들 보시면 요게 이제 페이지 85페이지에 있는 색종이에다가 붙이는 거예요. 퍼스널컬러 색종이, 여러분들 색종이로 85페이지 사원색인데 핑크하고 red는 분리를 해서 5개씩 있죠. 그래서 red에 따뜻한 베이지, 차가운 베이지. 그 다음에 핑크의 따뜻한 베이스, 차가운 베이스. Green의 따뜻한 베이스, 차가운 베이스. Blue의 따뜻한 베이스, 차가운 베이스. Yellow의 따뜻한 베이스, 차가운 베이스. 요거를 여러분들이 색종이로 찾아서 붙여주시고요. 자, 이제 86페이지에 보시면 요게 있어요. 86. 자, 88페이지에 사계절 색상. 자, 봄, 여름, 가을, 아니, 가을, 겨울. 어? 봄, 여름, 가을, 겨울. 얘는 색종이로 붙이는 거예요. 색종이로.
그냥 조색한
조색하려면 너무 시간 많이 걸려요. 색종이 찾아서 붙이시는 게 나아요. 조색을 이거 똑같은 거 만들라고?
색종이가 없어서요.
아, 색종이가 없는 거는 제가 있는 거 조금 더 드릴 거고요. 근데 다 모든 친구들이 공유하기에 넉넉하지 않을 거니까 시험을 접수를 했으면 하나 더 사는 게 나아요.
시험 접수 안 했어.
시험 접수한 친구들은 아마 지금 2개씩 다 사서 할 수 있을 거고, 얘도 색종이로 해서 다음 주 월요일 11시까지 다 올리는 걸로 해주세요. 아셨죠? 네, 88페이지까지 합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이거를 색종이로 붙이시는 거예요. 다 색종이로 붙이시고요. 아셨죠? 그 조색하는 것만 만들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주까지. 자, 여러분들 설명 한 번 더 드릴게요. 헷갈리니까. 자, 85페이지에 헤링의 사원색을 가지고 색종이 찾는 거는, 자, red하고 purple red를 찾아서 붙이시면 돼요. Red는 그냥 red, purple red. 그 다음에 여기 핑크가 또 헷갈리죠. 핑크는 soft tone의 red가 warm red예요. 그리고 light tone의 red가 cool red처럼 이렇게 색깔이 보여요. 여러분들 보시면. 그래서 warm red는 soft tone의 red, light tone의 red, cool red는 light tone의 red 찾아서 붙이시면 이렇게 약간 노랑이 섞인 red처럼 보이고 이쪽은 cool red처럼 보여요. 자, 그 다음에 green. Green은 모든 톤을 망라하고 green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warm green이고요. 자, 모든 톤을 망라하고 blue green은 모두 cool green이에요. Blue green. 이해 오셨나요? 이해 오셨죠? 네. 그 다음에 blue도 헷갈릴 수 있어요. 모든 톤을 망라하고 그냥 blue는 warm blue예요. 그리고 모든 톤을 망라해서 purple blue는 모두 다 cool blue에, cool 톤에, 차가운 톤의 blue. 아셨죠? 그리고 yellow는 그냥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여기 색종이에 있는 yellow가 warm yellow에 해당이 되고요. Vivid 톤이나 strong 톤이나 dull 톤 찾아서 붙이시면 warm에 해당하는 yellow가 되고요. 자, 흰색이 많이 섞인 거 있잖아요. White 톤의 yellow, light 톤의 yellow, pale 톤의 yellow는 흰색이 많이 섞여서 cool yellow로 돼요. Cool 톤의 cool, 차가운 톤의, 아셨죠? 차가운 베이스의 yellow가 되는 거예요. 아셨죠? 네, 해주세요. <laughs> 엎드려서 절 받는 기분이야. 자, 그 다음 86페이지 보면 magenta하고 yellow하고 cyan하고 조색에서 올리는 게 있어요.
네.
자, 거기 보시면, 자, 여기 맨 첫 번째 보시면, 자, magenta 플러스 lemon yellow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magenta로 시작해서 점점 점점 yellow를 섞어가는 요 표를 만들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아셨죠? 자, 두 번째는 cyan하고 lemon yellow예요. 그래서 cyan으로 시작해서 점점 점점 yellow를 섞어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자, 세 번째는 lemon yellow로 시작해서 magenta를 섞어가는 거고, lemon yellow로 시작해서 cyan이 섞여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자, lemon yellow가 가운데 있고 cyan이 점점점 섞어가면서 yellow가 되고요. 자, lemon yellow에서 점점 점점, lemon yellow에서 magenta가 섞여가서 오렌지색이 되고요. Lemon yellow에서 cyan이 섞여가면서 green이 돼가는 거를 해주시면 되겠어요. 아셨죠? 네.